송도지구 워터프론트 프로젝트 전문가 초청 토론회가 지난 십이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됐습니다. 송도 워터프론트 프로젝트는 송도의 폐쇄된 물길들을 연결해 수질오염 문제를 해결하고 수변 공간을 활용함으로써 경제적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 마련된 프로젝트입니다.
만약에 지금 물길을 뚫지 않거나 어, 그대로 둔 상태라면 앞으로 수질 악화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비용, 더 중복 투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해서 가장 어, 경제적인 방법이 워터프론트를 조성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또 판단이.
이날 토론회에는 교수와 전문가 그리고 송도 지역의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 수질 악화와 유지관리 비용 문제 등에 대해 점검하고 앞으로 프로젝트 기본계획 수립 시 반영할 사항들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송도지구의 수변 공간을 활용한 관광과 레저, 쇼핑시설의 도입으로 인천의 미래 신성장 동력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